오늘은 일본 야구계의 한 획을 그은 전설적인 투수 노모 히데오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메이저리그에 도전장을 내민 일본인 선수는 무려 63명에 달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개척자라 할 수 있는 인물이 바로 박찬호 선수의 동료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노모 히데오입니다. 일부 한국 언론에서는 그를 부정적으로 묘사하기도 하지만 노모 히데오는 1964년 무라카미 후 메이저리그에 데뷔한 두 번째 일본인 메이저리거이자 일본 프로야구에서 가장 압도적인 성적을 낸 투수이기도 합니다. 1968년 8월 31일 오사카 지역 노동자 가정에서 한 사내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부모는 이 아이의 이름을 뛰어난 남자라는 의미를 가진 히데오라고 지었고 그렇게 노모 히데오의 위대한 야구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5살 때부터 아버지와 함께 야구를 시작한 노모 히데오는 한신 타이거스의 팬으로 자라났고 에이스 투수 가와카미 쓰요시를 동경하며 12살 때부터 프로야구 선수의 꿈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노모 히데오는 자신의 신체를 최대한 이용하는 독특한 투구폼을 구사하기 시작했는데 이는 토네이도 투구폼이라는 이름으로 오랫동안 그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야구에 대한 뛰어난 열정을 보였던 노모 히데오는 초등학교와 중학교 시절에는 큰 두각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당시 오사카 야구 명문 긴키 고교의 감독은 그의 변칙적인 투구폼에 대해 프로에서 절대 성공할 수 없을 것이라고 혹평하며 입학을 거절하기도 했습니다. 야구 명문 학교 입학에 번번이 실패한 노모 히데오는 결국 오사카 산업대학 고등학교에 진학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그의 노력과 재능은 마침내 빛을 발하기 시작합니다. 노모 히데오는 고교 시절부터 에이스로 활약했습니다. 1985년 10월 19일 오사카 지역 예선 2차전에서는 퍼펙트 게임을 달성하는 등 인상적인 투구를 계속해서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기와 시게루와 구리하라 가스야가 이끄는 명문 PL학원에 밀려 고시엔 무대를 한 번도 밟아보지 못했습니다. 188cm, 91kg이라는 일본 고교 선수로는 드문 뛰어난 신체 조건을 가진 노모 히데오였지만 변칙적인 투구폼 때문에 고시엔 경험이 없었던 그에게 대학과 프로구단의 관심은 크지 않았습니다. 결국 노모 히데오는 사회인 야구팀인 신일본제철에 입단하며 선수 생활을 이어나가게 되었습니다. 신일본제철에서 그는 포크볼을 연마하기 위해 집게와 검지 사이에 공을 끼고 테이프로 감는 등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런 히데오에게 1988년 서울올림픽은 잊을 수 없는 대회로 남았습니다. 당시 같은 사회인 선수였던 후타치야와 일본 대표팀의 선전을 이끌었지만 기적의 투수 미국의 짐 에보트에게 아쉽게 패해 은메달에 그쳤습니다. 그러나 이 대회를 통해 노모 히데오는 자신의 존재를 확실히 알렸습니다. 1989년 일본 프로야구 신인 드래프트에서 노모 히데오는 사상 최다인 8개 구단의 1순위 지명을 받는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마지막 순번이었던 긴테쓰 버펄로스가 운 좋게 그를 지명하게 되었고 노모 히데오는 당시 최초로 계약금 1억 엔을 돌파한 선수가 되며 화려하게 입단했습니다. 당시 노모 히데오가 긴테스에 요구한 파격적인 조건 중 하나는 자신의 투구폼을 수정하지 말 것이었다고 합니다. 노모 히데오는 1990년 오릭스 블루웨이브에 입단했는데요. 당시 언더독 승부사 오기 아키라 감독의 배려 아래 프로 무대에 적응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데뷔 시즌 레온 대회에서 17승 3패, 완투승이라는 충격적인 성적을 거뒀습니다. 그해 내내 경이로운 투구를 선보인 그는 18승 8패 235이닝, 평균 자책점 2.91, 287탈3진을 기록하며 투수 부문 트리플 크라운과 최다 탈삼진 타이틀, 신인왕, 리그 MVP까지 석권했습니다. 이는 퍼시픽 리그 최초이자 일본 야구사에 두 번 다시 나오기 힘든 대기록이었습니다. 역대 신인왕과 사이 영상을 동시 수상한 투수로는 곤도 히로시, 호리우치 신고, 오치아이 히로미 등 5명뿐이었는데요. 이후 오타니 쇼헤이가 이 명단에 합류하게 되지만 MVP와 트리플 크라운까지 휩쓴 신인은 노모 히데오가 유일했습니다. 90년 시즌 이후 열린 미일 올스타전에서는 메이저리그 최고의 투수 랜디 존슨, 로저 클레멘스에게 메이저리그에서 통할 투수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노모 히데오에게 2년차 징크스 따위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91년 시즌에는 6경기 연속 두 자릿수 탈삼진이라는 엄청난 기록을 세우면서 17승 11패, 240가 23이닝, 287탈3진, 평균 자책점 3.09라는 빼어난 성적을 거뒀습니다. 이후 93년 시즌까지 사상 최초로 4년 연속 최다승과 최다탈삼진 타이틀을 휩쓸며 압도적인 시즌을 만들어냈습니다. 1993년 시즌 노모 히데오는 역대 최소 경기 수로 1000탈삼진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위대한 업적은 야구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기에 충분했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시즌을 기점으로 노모의 선수 생활에 어려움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시즌이 끝난 후 노모는 소속팀인 긴테스와 장기 계약을 희망했습니다. 그러나 매 시즌 200이닝 가까이를 소화하며 어깨 부상까지 안고 있던 노모에게 구단은 장기 계약에 대해 미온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게다가 그를 아껴주던 오기 아키라 감독이 1992년 시즌을 마지막으로 팀을 떠난 것도 노모의 야구에 대한 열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새로 부임한 스즈키 감독은 선수 시절 마지막으로 300승을 달성한 대투수였지만 지도자로서는 구시대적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지 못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노모의 투구폼 수정을 요구하며 투수들에게 과도한 러닝을 강요하기 시작했죠. 이에 노모는 스즈키 감독 아래에서는 더 이상 야구를 할 수 없다고 결심하게 됩니다. 노모 히데오, 한때는 일본 야구를 대표하는 에이스였지만 불운한 상황들로 인해 어려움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1994년 시즌 노모는 8승 8패 114이닝 평균 자책점 3.65라는 성적을 마지막으로 26살의 나이에 일본 프로야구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자유계약 신분으로 메이저리그 도전을 결심하게 되죠. 당시만 해도 메이저리그는 동양인들에게 높은 벽처럼 느껴졌기에 많은 이들이 노모의 도전을 무모한 결정이라고 여겼습니다. 특히 노모와 앙숙이었던 스즈키 감독은 한 인터뷰에서 노모의 메이저리그 진출은 그의 인생 최대의 실수가 될 것이라는 신랄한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노모는 꿋꿋이 도전을 이어갑니다. 1995년 그는 계약금 200만 달러, 연봉 10만 9천 달러라는 긴테스 시절에 14배나 줄어든 헐값 계약으로 LA 다저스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비록 대우는 좋지 않았지만 그의 메이저리그로의 첫걸음은 시작된 것이죠. 노모가 메이저리그에 진출할 당시에는 1994년 시즌 파업으로 월드시리즈가 무산될 정도로 야구 팬들의 실망감이 컸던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마이너리그에서 적응을 시작한 노모의 투구를 본 한 다저스 투수 코치는 깊은 인상을 받았는데, 그는 바로 쿠바 야구의 영웅이자 원조 토네이도 투수로 유명했던 루이스 티안트였습니다. 티안트의 지도 아래 노모는 빠르게 성장해 나갔죠. 그리고 마침내 1995년 5월 2일 노모 히데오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의 경기에서 메이저리그 첫 선발 등판을 하게 됩니다. 이로써 그는 1964년 무라카미 마사노리 이후 31년 만에 메이저리그에 도전한 일본인 선수가 되었습니다. 노모의 데뷔전이 있던 날 일본에서는 새벽 5시 33분임에도 불구하고 수백만 명의 팬들이 TV 중계로 그를 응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노모는 이들의 기대에 부응하듯 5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펼쳤죠. 이렇게 노모 히데오가 일으킨 돌풍은 점점 커다란 폭풍으로 성장해 갔습니다. 1995년 메이저리그에 입성한 노모 히데오는 그해 6월 2일 마침내 첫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불과 열흘 후인 6월 14일 피츠버그 파이어리츠와의 경기에서 다저스 신인 최다 탈삼진 기록인 16개를 달성하는 쾌거를 이뤄냈죠. 이어 6월 24일에는 메이저리그 일본인 선수 최초로 완봉승을 거두는 등 그는 등판할 때마다 역동적인 투구폼과 함께 미국 전역에 엄청난 센세이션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노모의 활약은 야구에서 멀어졌던 팬들을 다시 불러 모으는 계기가 되기도 했죠. 어린 시절 노모 히데오는 놀란 라이언을 롤모델로 삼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1995년 올스타전에서는 아시아 선수 최초로 선발 등판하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시즌 초 다저스의 프랜차이즈 스타였던 오렐 허샤이저가 클리블랜드 인디언스로 떠나면서 생긴 공백을 노모는 완벽히 메워냈습니다. 28경기에 등판해 13승 6패, 평균 자책점 2.5, 탈삼진 236개라는 놀라운 성적을 남긴 그는 신인왕 투표에서 치퍼 존스를 제치고 1위에 올랐고 탈삼진왕 타이틀까지 거머쥐었습니다. 또한 사이 영상 투표에서도 4위에 오르는 쾌거를 이뤘죠. 팀의 7년 만에 포스트 시즌 진출에 크게 공헌한 노모 히데오의 경기당 평균 탈삼진 11.1개는 다저스의 샌디 쿠팩스 기록을 넘어서는 압도적인 성적이었습니다. 96 시즌 노모 히데오는 2루에서 폭풍 같은 활약을 이어갔습니다. 4월 13일 말린스전에서는 17탈삼진 완투승을 거두었고 9월 17일에는 홈런 타자들이 즐비했던 콜로라도 로키스의 홈구장인 쿠어스 필드에서 노히트노런이라는 믿기 힘든 경기를 펼쳤습니다. 그해 노모는 16승 11패 234탈삼진, 평균 자책점 3.19라는 훌륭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이듬해인 97년에도 노모의 활약은 계속되었습니다. 4월 25일 플로리다 말린스전에서는 통산 500탈삼진을 달성하며 당시 드와이트 구든이 보유하고 있던 최소 경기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하지만 10월 26일 필라델피아전에서 스캇 롤렌의 타구에 오른쪽 팔꿈치를 맞는 불운을 겪으며 그해 14승 12패 평균 자책점 4.25라는 다소 아쉬운 성적을 남겼습니다. 이후 노모는 급격한 하락세를 겪기 시작합니다. 98 시즌 재활에 성공하며 4월 3일 신시내티전에서 7타자 연속 탈삼진이라는 위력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불안한 컨디션과 재발한 부상으로 인해 2승 5패, 평균 자책점 5.05에 그쳤고 이 시즌을 끝으로 다저스와 첫 번째 이별을 했습니다. 98년 6월 뉴욕 메츠로 팀을 옮긴 노모는 17경기에 등판해 4승 5패, 평균 자책점 4.81을 기록하며 99시즌 방출되었습니다. 이후 밀워키와 마이너리그 계약을 맺은 노모는 12승 8패라는 준수한 성적으로 부활의 조짐을 보였습니다. 2000년 1월 노모는 디트로이트로 팀을 옮겼습니다. 세트 포지션에서 빠른 템포를 줄이고 투심과 슬라이더를 자주 사용하는 등 메이저리그에서 생존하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해 12월 15일 노모는 보스턴 레드삭스와 연봉 325만 달러의 계약을 맺으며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게 됩니다. 2001년 보스턴 레드삭스에서의 첫 시즌 노모 히데오는 4월 4일 볼티모어 오리올스전에서 9이닝 동안 단 3개의 안타만을 허용하고 11개의 탈삼진을 잡아내며 커리어 두 번째 노히트 노런을 달성하는 엄청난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는 전설적인 투수 놀란 라이언 이후 양대 리그에서 네 번째로 달성된 쾌거로 야구 역사의 길이 남을 업적이 되었습니다. 비록 후반기에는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였지만 시즌 종료 시점에 13승 12패, 평균 자책점 4.50이라는 준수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특히 228개의 탈삼진은 노모 히데오가 6년 만에 다시 기록한 200탈삼진 이상의 기록이었죠. 이처럼 보스턴에서의 시즌을 통해 그는 기적적인 재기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시즌 종료 후 노모 히데오는 보스턴이 제시한 3년 1 900만 달러의 제안을 거절하고 자신의 메이저리그 데뷔팀이었던 LA 다저스로 돌아가는 금의환향을 선택했습니다. 비록 2004년 시즌 보스턴 레드삭스의 월드시리즈 우승을 지켜봐야 했지만 다저스에서의 그의 활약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2년 연속 16승을 거두며 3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는 등 노모 히데오와 이시이 카즈히사 그리고 키다 마사오가 이룬 다저스의 일본인 투수 트리오는 일본 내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죠. 하지만 2003 시즌이 끝난 후 노모 히데오는 어깨 수술을 받으며 또 한 번의 큰 시련을 맞이하게 됩니다. 2004 시즌 80마일 중반대의 패스트볼밖에 던질 수 없었던 그는 부상으로 인해 자주 결장하며 4승 11패, 평균 자책점 8.25라는 최악의 성적을 남기고 말았습니다. 결국 시즌이 끝난 후 다저스에서 방출된 노모 히데오. 하지만 그는 템파베이, 시카고 화이트삭스를 거쳐 베네수엘라 리그까지 가리지 않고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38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메이저리그 복귀에 대한 꿈을 놓지 않았던 것이죠. 2008년 노모 히데오는 캔자스시티 로열스와 계약을 맺으며 다시 한번 메이저리그 마운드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같은 해 7월 그는 은퇴를 선언하며 마운드와의 작별을 고했습니다. 노모 히데오가 일본 프로야구에서 5년 동안 남긴 성적은 통산 78승 46패, 1050가 13이닝, 1204탈3진, 평균 자책점 3.15로 최다승 타이틀 2회, 최우수 평균 자책점 타이틀 2회, 최다 탈삼진 타이틀 2회 등 눈부신 기록들을 세웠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의 12년간 성적 또한 123승 109패, 1970가 23이닝, 1918탈삼진, 평균 자책점 4.2, 최다 탈삼진 타이틀 4회 등 대단한 업적을 남겼으며 양대 리그 노히트 노런도 달성했습니다. 2016년 미국 언론이 선정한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 40인의 37위에 오른 노모 히데오에 대해 이치로는 그의 도전을 통해 나도 용기를 얻을 수 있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수사가 아니었습니다. 노모의 메이저리그 진출 이후 그를 롤모델로 삼아 더 큰 무대에 도전하는 많은 일본 선수들이 나타났고 현재까지 60명이 넘는 일본인 선수들이 메이저리그에 진출했습니다. 노모 히데오가 메이저리그에 첫 선을 보인 지 27년이 지난 지금 오타니 쇼헤이와 같은 또 다른 야구 영웅들이 메이저리그에서 맹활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1995년 불가능해 보이던 메이저리그라는 높은 벽에 강한 신념으로 맞섰던 노모 히데오의 도전 정신은 야구 팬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노모 히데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도전과 열정의 가치를 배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